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절대 쫄지 마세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 가장 핵심이 되는 말씀드렸는데요. 또 빠질 수 없는 것이 뭐냐면 아무리 공부를 잘해봤자 당일날 실수를 하면 안 되죠.
예.
그렇지. 제일 중요하지.
어, 제일 중요한, 제일 중요하죠. 그렇죠.
어떻게 보면 지금 현 시점에서 제일 중요한 겁니다. 당일날 미끄러지잖아요.
어.
지금 백날 공부한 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
어.
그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
지각하지 말 것. 아닌가?
어, 맞습니다. 지각하는 것이죠.
예.
어. 지금 수능이 굉장히 쉬워졌어요.
아,
수능이 쉬워졌기 때문에 지금 더더욱이 중요한 게 뭐냐면 실수입니다.
실수.
아, 실수.
실수하고 나면 학생들이 뭐 어떻게 하냐면 되게 자랑스러워합니다. 집에 와가지고 내가 엄마 이거 내가 실수한 건데 나 아는데 틀렸어. 되게 웃기다 그치? <laughs> 이러고 있어요. 어 진짜.
석주 특기하게 석주 특기. 아, 아는 거 틀렸다고 와갖고 매일.
예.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진짜
애들 다 그래요. 예, 다 그래요.
맞아요. 근데 이게 실력보다 더 중요해요.
아,
왜냐하면 실력을 모르면 알면 땡이죠. 근데 실수는 습관이라 계속합니다.
아, 습관이구나.
실수를 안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제일 확실한 거. 지금 여태까지 이제 실수했던 거를 다 모으세요. 그걸 모은 다음에 만약에 시간이 되면 분류하세요. 이게 계산 실수인지 문제를 잘못 읽은 건지. 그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이걸 언제 보냐? 시험 직전에 봅니다. 아까 말씀드렸죠? 방금 본 놈 못 이긴다니까요.
예.
음.
사실 실수만 안 해도 여러분들 지금까지 받았던 성적 중에 제일 잘 맞을 수 있어요.
그래.
실수만 안 해도.
음.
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들어온 떠오르는 남케미 큐.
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.
그래도 귀엽지 않나요?
미쳤다.
죽고 싶어요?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냥 재수하라고 거지 같다고요? 아돈케 에에에. 여러분들은 삼수할 거예요.
할 수 있다! 소중하다!
졸리다. 잠 깨라고.
혼자가 아니다!
죄송해요.